초대형 도서관으로 변신한 경남의 한 폐교가 무더운 여름철 도심 속 피서지 역할을 톡톡히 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개관 1년이 지난 현재까지 누적 방문객 수가 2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박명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0m 높이의 공간에 책이 빼곡히 채워져 있습니다. 2,600여 제곱미터 규모의 장서 10만여 권을 갖춘 초대형 도서관입니다. 시원한 실내 도서관을 찾아온 방문객들은 더위를 잊고 저마다 독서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
도서관 하면 좀 딱딱한데 여기는 좀 자유로운 분위기, 누워서 책을 볼 수도 있고 약간 좀 돌아다닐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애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들이 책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참 좋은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지혜의 바다로 불리는 이곳은 2년 전 통폐합 정책으로 폐교가 된 중학교 체육관이 변신한 장소입니다. 도시재생 프로젝트의 하나로 버려진 폐교가 독서와 문화, 예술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문화 공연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한쪽에는 보드게임과 레고, 웹툰까지 볼 수 있는 다양한 체험 공간도 함께 마련돼 있습니다.
여기는 오니까 보드게임방도 있고 블록방도 있고 그다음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는 분위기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개관 이후 1년이 지난 현재 지혜의 바다를 찾아온 누적 방문객 수는 무려 200만 명이 넘었습니다. 하루 평균 5천여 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이곳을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무더워지는 여름 지혜의 바다에서 여름 피서를 즐기시는 가족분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조용해야만 하는 고정관념의 도서관과 차별화를 둔 신개념 복합 독서 문화 공간을 표방하는 도서관입니다.
부산 경남 최초로 폐교를 활용해 만든 지혜의 바다. 딱딱한 기존 도서관의 이미지를 벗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미래형 도서관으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KNN 박명선입니다.